H4 랜덤 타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사실 이 문제는 예전에 있던 문제예요. 한 번씩 해본 문제인데 그 문제에 어, 기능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어, 단어를 온전히 보여주는 게 아니라 랜덤한 위치의 한 글자를 숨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가려진 상태에서 사용자는 이 단어를 유추해서 입력을 하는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랜덤과 스캐너가 필요하므로 위에 변수를 먼저 선언해 놓고 시작을 할게요. 랜덤. 자, 그리고 먼저 문제를 섞기로 했기 때문에 셔플을 사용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자의 개수가 워낙 작으니까 열 번만 돌리도록 하고요. rnum은 아무래도 배열의 길이 범위 안에서 출제가 돼야 되겠죠. 어, 저는 항상 영 번째랑 랜덤한 위치의 값이랑 바꾸는 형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을 두 개 발생시켜서 음, 교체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게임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음. 사실 이 문제는 정답을 맞출 때까지 게임이 종료가 안 되는 예제이기 때문에 반복 횟수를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앞전의 문제는 for문으로 풀었으니까 이번 문제는 한번 while문으로 풀어볼까요? 네. 그리고 인덱스 변수 하나 선언해 주고요. 음, 먼저 문제를 출제를 합시다. 근데 문제를 출제를 할 때 랜덤한 위치에 한 글자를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또 len 변수가 하나 필요한데요. 어, 그런데 이 len 변수의 수의 범위는 words의 영 번째로 접근을 해서 그 영 번째 길이가 돼야 돼요. 즉 자바면 네 글자 범위 안에서 랜덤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words의 index 점 length의 범위 안에서 랜덤 숫자가 나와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글자만 별로 출력을 해주려고 해요. 음. 그래서 i는 영부터 어, words의 index 점 length의 길이만큼 반복을 하면서 이 i가 rnum이랑 같으면 출력 시에 별로 출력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해당 글자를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가 출력이 되면 줄바꿈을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또 입력받기 위한 출력문과 함께 myword라는 변수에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실행을 해서 잘 나오는지 볼게요. 네, 일단 shuffle을 통해서 첫 문제가 섞인 거 확인이 가능하죠. 그리고 랜덤한 위치 한 글자가 이렇게 가려져서 나오게 됩니다. 이 문제는 정답을 맞출 때만 인덱스가 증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words의 인덱스의 글자와 그리고 사용자가 입력한 myword가 같으면 그때 인덱스를 증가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종료 시기는 이 인덱스의 값이 words 배열의 길이랑 같을 때 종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럼 실행을 해서 어, 첫 문제가 마이에스큐엘인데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다른 글자를 입력을 하면 랜덤 위치는 계속 바뀌게 되고요. 또 이와 동시에 게임이 종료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ySQL 입력을 하면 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제공돼서 네 문제를 모두 다 풀어서 게임이 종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